네, 종목 상담 넘버원 서비스 타임 good buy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 CJ ENM 들어왔네요. 12만 8천 원의 비중 50%입니다. 오늘 하락폭 모두 만회하고 상승 전환에 있습니다. 아직 올라갈 일이 더 많이 남아있을까요?
네, 뭐 CJ ENM은 사도 좋습니다. 뭐 괜찮은 기업이고요. 저는 뭐 엄청나게 회복할 거다라기보다는 뭐 활로를 찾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볼 만한 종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기에서는 분할로 잡아가시는 게 좋고요. 항상 왜냐하면 지금 떨어질 가능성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빠졌다고 추가 매수하는 게 아니라 좀 충분히 시간을 주고 사는 게 좋다. 그래서 지금 현재가에 사셔도 좋고 9만 원에서 추가 매수를 고민하시면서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사자. 9만 원까지 안 빠지면 추가 매수 사지 마세요. 그래서 들고 가시면서 14만 원 이상까지 목표가를 잡아도 좋은 기업이다라는 조언 드리겠습니다.
시작이 좋네요. 조건부 매수 오케이. 방법은 분할 매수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져서 로보로보 보도록 할게요. 3,150원 비중은 안 밝혀주셨습니다. 멘토님 말씀처럼 이제 진검승부의 세계가 될 텐데 이 종목으로 승부 펼칠 수 있을까요?
진검승부의 세계가 될 텐데 이 종목으로가 아니라 본인이 어느 정도 실력이 있냐예요. 진검을 들여줬다고 해가지고 뭐 이게 진검이지 당연히. 근데 승부를 본다는 말은 본인이 실력이 있냐 없냐예요. 좋은 칼 들었다고 칼싸움 잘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여기 저항선과 지지선 찾을 수 있는지, 추세를 볼 줄 아는지, 호가를 볼 줄 아는지, 재료 분석되는지, 거래량 분석되는지 그걸 본인에게 물어보세요. 되면은 들고 가셔도 좋고 그게 아니라면 저는 역시 대응점은 지금 매수하셨던 자리 본전까지 밀리게 되면 다 정리하시고 올라올 때 지금 이번에 쌍봉 그리고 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올라올 때 3,500원 이상에서 분할 매도를 진행을 조금 조금씩 계속 하자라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본전에서 정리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래를 보고 계신 분의 사연입니다. 삼성 SDS 살까요? 삼성 SDI 살까요? 둘 중에 선택을 물어보셨는데 둘 중에 뭐가 더 나아 보여요?
둘 다 사지 마세요.
어머, 네.
네, 아, 예, 끝나. <laughs> 지금 삼성 SDI하고 SDS하고 뭐가 좋나요? 라는 질문은 사실은 여자로 뭐 해야 될까요? 제가 이성을 좋아한다고 쳤을 때 이성 A가 좋나요? B가 좋나요? 근데 둘 다 저한테 도움이 안 되는 이성일 때는 제가 그냥 안 하는 게 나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두 종목이 좋나 안 좋나를 봤을 때요. 저는 삼성그룹주 이제 좀 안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삼성은 이제 펀드 자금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펀드가 많이 이탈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근데 다시 들어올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 지금 삼성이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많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잘 모르시는 분들 좀 많은 것 같은데 반도체도 이미 인텔에게 1위 뺏겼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 매출 전체 분위기 점유율 떨어지고 있고 LG전자가 훨씬 낫지 않나. 그래서 삼성 사실 바에는 LG 쪽 보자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둘 중 아무랑도 사귀지 말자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이어지는 종목 넷마블입니다. 96,000원의 비중 20%, 현재 가격은 91,000원대까지 조정이 나왔네요. 투자 판단 들려주시죠.
들고 가시는 게 전 나을 것 같아요. 넷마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밀렸다고 힘들고 조금 올라갔다고 즐겁고 조금 밀렸다고 힘들고 이럴 것 같으면은 사실 마세요. 본인하고 안 맞는 종목을 사고 들고 가는 겁니다. 넷마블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투자하시고 올라갈 때까지 그냥 기다려서 묵혀놓으면 알아서 익어버리는 건데 그걸 자꾸 익었나 안 익었네, 아이고 익었나 안 익었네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그러고 있어요. 이 종목은 사놓고 잊어버리시는 종목이에요. 그렇게 하기 싫다면은 이 종목 사지 마시고 다른 종목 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그냥 이 위쪽 10만 원 뚫고 올라갈 때가 이제 제대로 달리기 시작할 때니까 그때 팔 준비하는 게 좋다. 그리고 여기서는 비중을 크게 늘리지 않고 무너지게 된다면 더 사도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오히려 8만 원까지 밀리면 더 살 각오로 8만 원까지 밀리니 아니면 10만 원 뚫리 두 개만 매일 체크하고 안 하면 그냥 안 보면 됩니다. 그래서 8만 원, 10만 원만 기억하자라는 의견 드릴게요.
안정적으로 끌고 가실 거면 보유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분은 <clears throat> 목이 메이네요. 고수신 것 같아요. 필로시스헬스케어 775원에 비중 30%입니다. 관리 종목인데 현재가가 1,500원 근처까지 수익 중이신데 수익 실현 고민하지 않으실까요, 지금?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좋죠. 예, 이런 종목들을 많은 분들께서 관리 종목 사시는 거 전 나쁘다 생각 안 해요. 뭐 지금 방송에서 관리 종목 사지 마라, 적자 기업 사지 마라라고 하는데 전 적자 기업이 흑자 전환 될 때 뭐 수익 날 수 있다라 생각이 들고 관리 종목도 관리 종목 탈피하거나 다시 회사가 정상화된다면 수익 날 수 있다라고 봐요. 대신 이제 그 정도 볼 눈이 있나 없나거든요. 그냥 세상이 다 좋다고 느끼는 종목을 사는 것과 안 좋다고 느끼는 종목을 제대로 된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능력과는 천지 차이예요. 그래서 방송에서 아마 관리 종목 하지 마라, 영업 적자인 기업들 쉽게 하지 마라 하는 건데 이거는 지금 필로시스 헬스케어라는 기업을 제가 이게 재무제표를 잠깐 보고 차트 대충 잠깐 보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회사 분석이 좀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저는 역시 수익을 실현시키자라는 의견을 드릴 건데 만약 개인적으로 필로시스 헬스케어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거나 회사가 지금 어떻게 살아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이라고 한다면은 분할 매도를 통해서 조금 더 지켜보는 전략도 나쁘진 않겠다. 그러나 항상 위험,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것만 기억하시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건 연락 주신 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시겠죠. 이렇게 판단 한번 챙겨보고요. 카카오 신규 매수 고민 들어왔습니다. 멘토님이 왜 조정 시 매수 접근하자라고 원칙을 알려주셨는데 6거래일 만에 하락 전환될까 말까의 시점이에요. 싸게 살 시점이라고 판단해봐도 될까요?
조정을 우습게 보시네요. 조정을. 하루 조정 들어갔다고 뭐 조정이라고 아이고 그러면 안 돼요. 조정 우리가 겪어보시면 알겠지만 조정은 보통 한 1주에서 2주, 짧게는 1, 2주고요. 길게는 한 달까지도 조정을 줘요. 특히나 카카오처럼 큰 기업들은요. 이 조정 들어가는 폭, 이렇게 조정이 들어가는 폭들 한 번씩 보시면요. 저 폭이 나오는 데까지 보통 한 달 걸려요. 그 말은 지금부터 조정이 들어가면 한 달 뒤에 사는 게 맞다는 거예요. 조정이 들어간다면 한 달 뒤에 사는 게 맞고 조정 안 들어가고 올라가면 어떡하나요? 이게 지금 많은 분들이 그래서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보내세요. 내 거 아니에요. 그냥 가면 내 거 아닙니다. 조정을 주면 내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떨어지면은 16만 원에서 단타로 단기적 트레이딩 관점으로 사셔도 좋고 그게 아니면 그냥 보내자라는 의견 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또 코윈테크 이거 매수 고민 중이신데 오늘 조정 나오니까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 것 같아요. 보낼까요? 아닐까요?
뭐 방금하고 똑같은 <laughs> 이야기죠. 이게 하루 조정 들어갔다고 사겠다. 이거는 조금 저는 매매 관점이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아예 이렇게 확 빠졌을 때 사는 스타일이고 쌍바닥을 제대로 그리는 걸 보고 사는 스타일이어서 지금 이 상승폭에 적어도 절반까지 내려가야 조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 한다면 저는 지금 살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지 않는 걸로 의견 드릴게요.
네, 매수 유보 확인해 봤습니다. 이번엔 현대차가 들어왔어요. 93,500원에 비중 10% 추가 매수 고민하고 계십니다. 10만 원까지는 쭉쭉 뻗어줄 수 있지 싶었는데 아쉽게도 9만 원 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비중을 더 탈 생각이신데 우리 멘토님 판단은요?
이거는 제가 늘 말하지만 장기 투자하실 생각이면은 제가 적금 넣듯이 뭐 지금 한 10년 정도, 뭐 5년 정도, 3년 정도 잡고 적금 넣듯이 사겠다 한다면은 좋지만 저는 그거 아니라면은 추가 매수 없어야 된다. 그리고 지금 95,000원에 사신 거면 최근에 사신 건데 최근에 사기 좋은 시기는 여기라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너무 늦게 사신 거 아닌가. 지금은 여기서 기다렸다가 더 빠지면은 8만 원 이하까지 밀리거나 했을 때 자리를 한번 보자. 그게 아니면 지금 산 걸로만 지켜보자라는 의견 드릴게요.
멘토님은 현대차를 장기 투자용으로 생각을 하시군요. 확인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SK이노베이션 해주세요. 99,000원의 비중 20%입니다. 이런 대표 정유주들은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하는 게 현명할까요?
이게 기름 관련주, 정유 관련주들이 지금 유가가 떨어지니까는 뭐 이득을 보겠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 유가가 떨어지면 정유주들이 왜 수익을 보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마 머리가 지끈할 겁니다. 왜 그런지 뭔가 회로가 좀 잘 안 되죠. 지금 유가가 떨어져 있는데 수요까지 감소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기름 많이 안 써요. 그 말은 정유주들이 지금 팔아서 이익을 낼 수 있는 기업들이 많이 아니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정유주들 지금 굉장히 위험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천천히 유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좋을 수 있고 나쁠 수 있고 뭐 작용과 부작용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지금은 한 번에 변동이 생겨버리면요. 어마어마한 큰일이 발생이 된 거예요. 저는 이런 데 투자하시는 거 좋지 않다. 지금 원유 ETF, 뭐 ETN 투자하시는 분들도 좀 위험하다는 조언 같이 드릴게요.
네, 정유주에 대한 판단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 변동성 리스크에 대해서는 주의하시면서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GOOD BUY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못다한 사연 내일 도와드리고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